아기 돌잔치 답례품을 수건으로 하게 되면서 여러 수건들을 살펴보고 제품의 퀄리티를 꼼꼼하게 비교하다 보니까 수건에 대한 공부를 정말 많이 하게 됐어요. 우리가 흔히 좋은 수건을 이야기할 때 항상 나오는 게 호텔 수건이죠. 호텔 수건이라고 다 같은 수건은 아닐 테지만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퀄리티의 수건을 호텔 수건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구체적인 기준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코튼 100%에 40수이면서 중량은 190g 이상, 그리고 사이즈는 40cm에서 80cm의 규격을 지키는 수건을 말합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수건이 150g 정도인 것에 비하면 굉장히 도톰하고 무거운 편입니다. 도톰한 수건의 볼륨감이 주는 포근함과 또 빠른 흡수력이 사용할 때 기분 좋은 느낌을 가져다 주는 건데요. 빠른 흡수력을 도와주는 건 역시 섬유의 역할이 큽니다. 같은 코튼이어도 가공 방식의 차이가 있어서 수분을 흡수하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사종으로는 세 가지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먼저 카드사는 실을 만들고 한 번만 빗어서 잔털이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먼지 날림이 조금 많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밤부얀은 대나무 추출 소재로 수분 흡수와 건조가 모두 빠른 특징이 있습니다. 또 코마사는 공정 과정에서 여러 번 빗어내면서 먼지 발생을 억제시켜서 잔털이 굉장히 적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코마사나 밤부얀이 단가가 비싼 만큼 마케팅에 아주 좋은 소재가 되니까 제품 명칭이나 상세 페이지에 잘 보이게 명시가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종을 기입하지 않고 어떤 고급 면을 사용했다라고 표시하는 제품은 대부분 카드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좋은 수건을 골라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퀄리티를 유지하기 힘든데요. 호텔 수건처럼 항상 깨끗하고 뽀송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표 키워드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단독 세탁, 중성세제, 울코스. 처음 구입하고 2, 3회 정도는 단독으로 세탁해 주시길 권합니다. 세탁 시에는 또 울코스로 부드럽게 세탁을 해주시고요. 섬유유연제 같이 색빠짐을 유발하고 흡수력을 저하시키는 성분의 제품들은 함께 사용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좋다고 합니다. 또 같은 수건이라도 이염의 염려가 있으니 어두운 색상과 밝은 색상의 수건은 따로 구분해서 세탁해주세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수건 중에 호텔 수건 기준에 가장 적합한 프리미엄 수건이 있어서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캘리코튼 산타 바버라 수피마 타올인데요. 중량도 190g이고 100% 캘리포니아 수피마 코튼을 사용했어요. 수피마 코튼은 전 세계의 면화 중에서 단 1%만 생산되는 소재로서 일반 코튼보다 35% 더 긴 섬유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항균력도 뛰어나 면 중에 캐시미어라고 불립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먼지가 정말 적다는 건데요. 먼지는 섬유 조직이 마모되고 분해되면서 생기는 건데 내구성이 강하다 보니 섬유 손상이 굉장히 적습니다.
가격이 일반 수건에 비해 비싼 건 사실이지만 월등한 품질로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 만족도가 더 큽니다. 또 이 수건이 보통 수건보다 세로 길이가 10cm 정도 더 길게 만들어졌어요. 고급진 수건이다 보니까 저는 아기 타올로 사용하고 있는데 길이가 여유로우니까 사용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샤워 한 번 하면 머리 따로 몸 따로 닦느라 수건을 두세 개씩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더더욱 이 캘리코튼 수피마 타올을 사용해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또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선물하기 정말 좋아서 신혼집 집들이 선물이나 출산 선물로 적합한데요. 아마 써보시면 모두 만족하셔서 센스 있는 선물했다고 칭찬 들으실 거예요. 영유아도 사용 가능한 등급인 오코텍스 1등급을 받은 제품이에요. 1등급이 거진 최상위 등급인데요. 200종 이상의 피부 자극, 알레르기 유발 유해물질 테스트를 거친 산타바버라 타올은 아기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염이 심한 분들은 먼지 날림이 적은 이 타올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